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이 로마서 일 장에서 이 십, 십일 장까지 우리의 구속에 대하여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다 정리하고 이제 깨달았다면 이제부터 새롭게 살자는 겁니다. 십자가로 이룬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장 명확하게 이룬 것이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바로 이방인들도 유대인도 다 포함되지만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유대인의, 유대인이 하나님의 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힘써 자기 의를 따라 행한다는 겁니다. 쭉 이제 그 내용을 끝내고 난 다음에 이제 알았다면 정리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런 너희들 영적 예배니라. 믿음의 가치는 내 삶을 다 제물로 바칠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얼마나 애를 씁니까? 아마 남자들은 엄마의 마음을 잘 모를 것 같아요. 그 자녀 하나를 키우는데 그렇게 힘듭니다. 왜? 이 자녀의 삶에는 내 인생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가치는 뭐냐는 겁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어느 날 여기 눈이 떠야 됩니다. 우리 모두를 내 전체를 제물로 바쳐도 전혀 아깝지 않은 게 이 영의 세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부터 뭐가 시작됩니까? 이 하나님께 드릴 이 마음을요, 선악과 열매 하나에 빼앗기도록 만드는 게 마귀입니다. 이 선악과 열매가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느 날 이 세상 것이요, 아무것도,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건 여러분 무시하면 안 되지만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느껴집니다. 그, 이걸 정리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로마서를 기록하는 게 바울 아닙니까? 빌립보 삼 장에 보니까 내가 지난날 살았던 모든 삶은 다 그리스도 안에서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명확한 정리를 끝낸 사람이 사도 바울이고, 구약에는 이 명확한 정리 끝낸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은 그 비참한 포로 생활 속에서 믿음 따라 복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메데바사의 수독 총리가 된 게 바로 다니엘입니다. 왕 바로 밑에. 왕도 다니엘이 꼼짝 못할 만큼 보이지 않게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시는 그 무슨 지혜와 손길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본고로 돌아가서 믿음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안타까워서 금식을 어, 선포하면서 스스로의 금식 선포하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다니엘 이십일 일 기도가 그렇게 나온 겁니다. 믿음의 세계에 눈을 뜨면요, 우리의 삶이 복잡하지 않아요. 우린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하지만 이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아닌가? 아닌가? 맞는가? 그래서 이 세대는 자기의 삶의 모든 가치를 다 두고 있습니다. 자기 삶에. 심지어 예배당에 나와도요, 자기가 인정받고 대접받는데, 물론 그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지막 인정하시면 주님이셔요. 사람들 다 인정받는데 주님 볼 때 아무것도 아니다. 이걸 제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속 기도 느끼게 하셔요. 너 사람에게 인정만 하지 마라. 최선을 다해. 그 모든 영광을 나를 향해서 돌리라. 그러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는 뭐 보이지 않게 자기 영광이에요. 철저하게. 우리는 뭡니까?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 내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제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성경을 안 들면 이거 분별이 안 됩니다. 왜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여러분이 믿음이 내가 변화가 온다 할 때 성경을 딱 듭니다. 그리고 성경을 막연히 읽지 않습니다. 우리는 몸의 정성을 느끼지 않습니까? 몸이 이렇다 저렇다 느끼고 막 날씨가 춥다 춥다 느끼지만 영의 상태는요, 말씀을 안 들으면 절대 못 느낍니다. 말씀과 기도로 내 영의 상태를 느끼는 겁니다. 들지 말라 해도요, 여러분 밥 먹지 말라 해도 아침 밥 먹지 말자. 배가 고파. 먹어야지. 여러분, 우리의, 우리의 삶에는요, 굉장한 관심이 있습니다. 이번에 만난 친구가 그래요. 나보고 강 목사, 이 나이에 건강 지키려고 하면 자기는 파크 골프를 한대. 그 나쁜 거 아닙니다. 운동해야 됩니다. 저는 이번에 아, 적당히 운동하는 게 필요하다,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내 친구들은 나에게 좋은 지혜를 주는구나. 그래서 같이 걸어보니까 친구들은 잘 걷는데 저는 잘 못 걸어요. <laughs> 네, 건강은 필요한데. 그런데 제가 돌이켜 생각해보면서 친구들에게 내가 듣는 성경을 하나씩 주었습니다. 친구와 친구 아내들에게 듣는 성경 찬송을 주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남은 생을 살자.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은요, 우리 머릿속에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 속에 나옵니다. 여러분, 어제 성경 들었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영적인 모습이에요. 우리는 들려고 최선 다해야 돼. 새벽에 나와서 이 새벽에 드린 것도 여러분 정말 복된 행동입니다. 자, 삼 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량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분량. 여러분, 우리 믿음의 분량을 키워가야 돼요. 믿음의 분량이 크면 그렇게 믿음의 분량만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 지혜가 나옵니다. 믿음의 분량. 여러분, 세계 선교의 꿈을 갖는 오늘 일반 성도 가운데서 세계 선교의 꿈을 갖고 어떻게 선교할까?
그 믿음의 분량이에요. 제가 이번에 우리 한국 병원 선교회가 얼마나 병원에서 이 환우를 돌보면서 이 일을 힘쓰고 있는 걸 이번에 가서 또 새롭게 느꼈어요. 아, 한국 병원 선교회 내가 기도하고 할 수 있는 대로 조금 내가 협력해야 되겠다. 믿음의 분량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의 분량을 오늘 키워나가도록 힘쓰셔야 돼요. 할렐루야. 믿음의 분량만 생각하면 돼요. 어, 예배당에 나오라, 기도 나오라 하면요, 믿음의 분량이 약하면요, 이 기도 나오는 거, 새벽 기도 나오는 거 힘들어요, 사실. 나 솔직히 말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믿음의 분량이 보입니까? 삶의 분량은 있습니다. 돈도 많고 사업도 잘하고 공부도 많이 했고, 그건 세상의 분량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영의 분량으로 보인다면 여러분, 저 사람 믿음이 어떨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우리 각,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가 가졌으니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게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있다. 자기 역할이 있습니다. 한 몸 안에서. 팔, 다리 이처럼 우리 몸에 역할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한 몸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 자꾸 세워주려고. 여러분, 내가 영으로 섰다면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 자꾸만 세워주려고 합니다. 이 팔이 이 팔을 돕지 않습니까? 나는 팔 하나 다리 하나 있는 사람 보니까요, 팔 하나 다리 하나 가지고 이 몸을 지탱하는 거예요. 팔 하나 다리 하나 가지고, 야, 저 몸 가지고 하면 정상인보다 얼마나 힘들겠나. 근데 잘 감당해요. 여러분, 이 몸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 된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이게 지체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한 게요, 이 성도 전체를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어떻게 믿음을 키워줄까. 자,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 삶을 잘 분별하려면요, 어떤 일 만나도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이 모든 것이 다 분별되는 거예요. 자, 디모데전 사 장 사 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지었는데, 심지어 우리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이 지었어요. 여러분 모르겠지만요, 우리 살아가는 그 많은 환경은 하나님 허락 없이 될까요, 안 될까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요 우크라이나 사태든 이 대한민국의 정치적인 문제든 이 위에 움직이는 하나님의 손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요 맨날 정치인 그 비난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 그건 하나님의 큰 계획, 이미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laughs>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역할이 끝나니까 바벨론 나라가 백 년 만에 역사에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죠? 메데바사, 그 다음에 헬라, 로마, 이 나라들이 이스라엘 괴롭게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입니다. 여러분, 우리 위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가정과 삶에 다 이 나라 위에 움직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이걸 분별해야 돼요. 감사함으로 받을 것. 자, 오늘 한 절만 더 읽으십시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우리 주님께 딱 붙어야 돼. 말씀으로 붙고 기도로 붙고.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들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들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내 내가 일러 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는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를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우리가요 이 말씀 안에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요 말씀을 조금만 펴보면요 답이 다 나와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은 가장 지혜로운 신약의 사람은 사도 바울이고 가장 지혜로운 구약의 믿음의 사람은 다 있지만 저는 다니엘로 봅니다. 다니엘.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만 역사의 마지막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다니엘서 보면요, 전 삼 년 반, 후 삼 년 이것이 나옵니다. 다니엘서 보면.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여러분 지체로서 잘 붙어있으면요 열매를 풍성히 맺습니다. 어, 무엇으로 붙냐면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로 딱 붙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의 생이 이제 곧 끝나는 우리 생이요, 자녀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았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저는 이보다도 더 무서운 메시지가 없다고 생각해요. 자녀에서 자녀가 좀 마음에 안 들지만 내가 그들에게 만나면 부드럽게 또 지혜롭게 온유하게 권고하면서도요, 기도로 꽉 붙잡아줘야 돼요. 할렐루야. 자녀를 믿음으로 세우는데 여러분 정말 영의 눈 뜨면요, 내 내가 물릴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할렐루야.